7단원의 5-21번 문제예요. 초기 전압이 3mA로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VT가 다음과 같대요. 이때 이 회로에서 IT를 구하라는 거예요. IT는 1ms, 그 다음에 4ms, 그리고 6ms에서의 IT를 구하래요. 먼저 차근차근 해봅시다. 일단 VT의 구역을 나눠서 한번 해보죠. VT는 두 개로 나뉘어요. 세 개로 나뉘어요. 20, 그리고 여기에 그래프, 그 다음 0, t가 4보다 클 때, t가 0에서 2 사이일 때, 그 다음 t가 2에서 4 사이일 때. 여기가 2ms, 2m, 그 다음에 20이죠. 여기는 4m의 0이죠. 그래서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요. 먼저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겠죠. 4 곱하기 3승 마이너스 승하고 0 마이너스 20, 그 다음에 지울게요. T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VT가 마이너스 만 T 플러스 40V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야 될 식이 마이너스 만 T 플러스 40인 거죠. 아까 지웠던 초기 전압이 45mA고요. 차근차근 하나씩 해봅시다. 먼저 첫 번째 구역에서의 VT 0이 0과 2 사이에 t가 있을 때 I t는 L분의 1, 그 다음에 integral 0에서 t까지 VT dt 플러스 IT 제로죠. 그래서 대입해주면 250 헨리고요. 250 미리 헨리죠. 넣어주고 0에서 t까지 20 dt 플러스 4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그래서 계산해주면 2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그리고 20t가 될 거고요. 이렇게 되겠죠. 다음 먼저 t가 1ms일 때 1ms를 대입을 해주면 t 대신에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때의 IT의 값은 0.125A가 나옵니다. 하나 찾았죠? 그리고 그 다음 경계값을 위해서 IT가 아니라 I1MS일 때 그 다음 경계값을 위해서 I2MS의 값도 구해줍시다. 이번엔 T 대신에 2MS를 넣어주면 0.205A를 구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2하고 4 사이에 T가 있을 때 IT는 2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그 다음에 integral 20부터 20이 아니라 2ms부터 t까지 마이너스 만 t 플러스 40 dt 플러스 0.205가 되고요. 이거 이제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2만 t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의 제곱 플러스 160의 t 마이너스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플러스 0.205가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이 t가 4ms일 때예요. 그래서 I 4ms는 대입해주면 0.285A가 나옵니다. 우리가 경계값을, 이게 근데 경계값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해야 될 게 t가 4보다 클 때, 이때의 IT는 똑같이 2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분의 1 4ms분의 t 0dt 플러스 0.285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t가 6ms일 때의 값은, 근데 이 값이 이게 나오는데 이게 0이니까 뭐 대입할 게 없죠. 그래서 똑같이 얘도 이게 나옵니다. 1ms의 값은 0.125A고 두 번째 4 I 4ms의 값은 0.285A고 I 6ms의 값도 0.285A다.